안녕하세요. 주말의홈트 한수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동작들은 골반을 열어주는 자세들을 준비를 해봤어요. 이제 다리 찢기 하기 전에 이 동작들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고, 그리고 골반 쪽이 많이 뭉쳐 계신 분들이 있어요. 뭐 다리를 한쪽으로 꼬거나 그래서 한쪽이 좀 신발이 많이 닳는다거나 아니면은 뭔가 좀 걸을 때 소리가 나거나 불편하거나 하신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동작들 하나하나 따라해 보시면서 무리 없이, 대신에 이제 어디가 저리거나 아프거나 하지 않은 그 정도까지만 따라해 주시고 하시면서 호흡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동작을 이어서 가볼게요. 먼저 매트 위에 그냥 편안하게 옆으로 몸을 돌릴게요. 그리고 테이블 자세를 취해주세요. 어깨 아래 손목 일직선, 그리고 엉덩이 아래 무릎 바로 올 수 있도록, 그리고 무릎 너비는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는 너비 유지해 주시고요. 발 뒤꿈치 높이 세워볼게요. 여기서 이제 손바닥을 강하게 밀어서 엉덩이 들고 down dog 견상 자세로 올라와 줍니다. 이때 주의할 거는 발 뒤꿈치가 잘 안 닿거나 다리 뒷다리가 너무 많이 당기시는 분들은 옵션을 드릴게요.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발 뒤꿈치를 높이, 그리고 엉덩이 꼬리뼈를 천장 향해 많이 밀어주세요. 그리고 복부를 쏙 끌어당겨주세요. 그리고 손바닥 밀리지 않도록, 어깨 처지지 않도록 어깨 살짝 위로, 손바닥 바닥을 더 강하게 밀어서 어깨를 등 뒤로 견갑골을 조여주세요. 쏙 끌어당기고, 이 상태에서 이제 발 뒤꿈치를 내리실 수 있는 분들은 내릴 수 있는 만큼만 조금씩 조금씩 내리는 연습 해볼게요. 이제 계단을 걷듯이 발 뒤꿈치, 왼쪽 발 뒤꿈치 먼저 높이 띄우고 오른발은 발 뒤꿈치 바닥을 꾹 눌러볼게요. 계단 걷기 자세, 이제 반대쪽. 왔다 갔다 충분히 다리 뒷면 부드럽게 스트레칭 해줍니다. 왔다 갔다. 이제 다시 down dog 견상 자세. 여기서 이제 먼저 오른 다리를 높이 뻗어 올려 볼게요. 그리고 왼발 뒤꿈치를 높이 들어서 스플릿 자세, down dog split 자세로 옵니다. 최대한 높이 들 수 있는 만큼. 골반이 열려도 괜찮아요. 우리 골반 여는 거 하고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쭉 뻗어볼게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스콜피온 자세로 갈게요. 전갈 자세. 전갈 꼬리 모양 나타내듯이 내 오른 다리 무릎 구부려서 최대한 멀리 보내봅니다. 내 등보다 더 멀리 복부 힘 주시고 왼발 뒤꿈치 높이 들고 버텨볼게요. 호흡 계속하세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호흡 멈추면 빈혈 올 수 있어요. 계속 호흡해주세요. 이제 오른 다리를 손과 손 사이 근처로 가져올 거예요. 직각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고 오른 손목에 오른 무릎, 왼 손목에 오른 발목, 그리고 뒤에 있는 왼다리 무릎이랑 발등 내려놓고 왼다리를 더 뒤쪽으로 쭉쭉 뻗어주세요. 그래서 내 골반이 최대한 바닥이랑 맞닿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다리가, 오른쪽 다리가 직각이 안 되셔도 괜찮아요. 조금 많이 아프시거나 이게 좀 불편하신 분들은 발목 가져와서 이렇게 만들어 주셔도 괜찮아요. 가능하신 분들은 직각 모양. 그리고 두 손을 떼서 한 손은 무릎, 한 손은 발목에 대고 척추 한번 세워볼게요. 복부 힘으로 서야 되기 때문에 손은 한번 떼서 손목에 기대지 않도록 탈탈탈 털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잠깐 호흡합니다. 왼쪽 골반 바닥에 최대한 바닥 쪽으로 꾹 눌러주세요. 뜨지 않도록 이렇게 되면은 바른 자세가 아니에요. 최대한 꾹 눌러주실게요. 호흡 계속 해줍니다. 이제 손목 떼서, 손 떼서 매트 위에 손바닥 올려놓고 뒤에 있는 왼발 뒤꿈치 높이 세우고 오른다리 천천히 뒤로 가져가서 다시 down dog 견상 자세로 올라올게요. 이제 바로 갈게요. 왼쪽 다리 높이 세우고 오른발 뒤꿈치 높이 들어서 왼다리가 더 뒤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호흡하세요. 숨 마시고 내쉬고 숨 마시고 내쉬고 숨 마시고 내쉬고. 이제 왼무릎 구부리셔서 등보다 더 뒤쪽으로 다리를 보내볼게요. 왼쪽 골반이 오픈될 수 있도록. 오른발 발 뒤꿈치 높이 세운 거 유지해주세요. 계속 호흡하세요. 이제 천천히 왼다리 앞으로 가져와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손목 근처에 다리 내려놓고 뒤에 있는 오른다리 무릎이랑 발등 바닥 뒤쪽으로 다리를 뻗어볼게요. 그래서 골반이 완전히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이제 엉덩이 움직이셔서 최대한 바닥에 밀착시켜주세요. 그리고 두 손 떼서 한 손 무릎, 한 손 발목, 척추 기립근 복부 사용해서 허리를 더 세워봅니다. 손목 떼서 손목 한번 탈탈탈 털어주고 호흡하시면서 오른쪽 골반 바닥에 더 눌릴 수 있도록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랑 골반 쪽 근육들을 바닥으로 밀착시켜주세요. 이제 손 떼서 손바닥 짚고 뒤에 있는 오른발 발 뒤꿈치 세운 다음에 왼발 뒤로 보내서 down dog 견상자세로 다시 올라올게요. 무릎 살짝 구부리고 엉덩이 높이, 꼬리뼈 높이 뻗고 복부 쏙 집어넣어서 등이 쭉 펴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제 가능하시면 발 뒤꿈치를 그 상태 유지하면서 내려놓을게요. 숨 마시고 내쉬고를 반복해줍니다. 숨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무릎 바닥 바른 자세로 돌아옵니다. 네, 오늘 준비한 골반 여는 루틴은 여기까지고요. 이 한 세트가 한 세트, 세 세트에서 5번, 5세트 정도 반복을 하시면서 골반을 충분히 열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 할 다리 찢기를 도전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먼저 하체 쪽에 골반 쪽이랑 이제 종아리 쪽 많이 뜨겁게 해주셔야지 다리가 많이 찢어져요. 그러니까 꼭 꼭 절대 잊지 마시고 이거 먼저 해보시고 다음 동작을 하는 거를 이제 추천을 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